오늘은 후회와 회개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후회와 회개의 차이. 후회는 뭐예요? 후회는 자기 마음속에 하는 거죠. 자기가 어떤 잘못을 하거나 죄를 지었을 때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자기 마음속에 후회하는 것, 우리가 이런 것을 이제 후회라고 하는데, 회개는 뭐가 달라요? 회개도 역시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것으로 시작하죠. 자기 죄에 대해서 아, 내가 죄를 졌구나 하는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죄에 대해서 후회하는 것으로 시작하는 건 맞습니다. 회개가. 그러나 거기서 끝나면은 회개가 아니에요. 회개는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잘못을 다 내려놓고 고백하고 자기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다 조목조목 이야기하고 눈물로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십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회개하지 않는 죄는 절대로 없어지지 않는다. 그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오늘 제가 이 가룟 유다, 지난번에 한번 자세히 한번 종합적으로 가룟 유다에 대해서 설교를 했는데 성경에 가룟 유다 이야기가 많이 나온다 그랬죠. 베드로 다음으로 많이 나온 사람이 가룟 유다라 그랬어요. 오늘 이 본문에 또 가룟 유다가 나오지 않습니까? 가룟 유다를 이렇게 설교하려면은 이 조르주 베르나노스라고 하는 프랑스의 유명한 그 작가 일화가 생각이 납니다. 제가 한 5년 전에 마가복음을 새벽 예배 때 강해를 했었는데, 그때도 가룟 유다를 설교하면서 이 조르주 베르나노스의 이 일화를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꼬마 소년이 손에 저금통을, 자기가 이제 엄마 아빠가 준 용돈을 모은 저금통을 들고 시골에 있는 성당을, 자기가 살던 이제 시골에 그 성당을 찾아가서 종을 칩니다. 자, 종을 치니까 이제 신부님이 나오셨겠죠. 이 꼬마 소년은 신부님에게 불쌍한 사람을 위해서 미사를 드려달라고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목사인데 오늘날 교회 와서 요새는 종이 없으니까 문을 두들겨서 나가봤더니 한 어린 소년이 저금통 자기 모은 돈을 가져와가지고, 목사님, 한 불쌍한 사람을 위해서 예배를 드려주세요. 우리 이제 기독교는 그런 게 없지만 카톨릭에는 연옥 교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미사를 드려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신부님이 묻습니다. 꼬마야, 그 불쌍한 사람이 누구냐? 네가 네 모은 저금통을 다 가져와서 하나님께 드리면서 이 불쌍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미사를 드려달라고 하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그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꼬마 소년이 눈물을 글썽이면서 그 이름을 밝힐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신부님은 꼬마 소년의 부탁을 받고 그 불쌍한 사람이 누구인지 모르지만은 그를 위해서 특별히 용서의 미사를 드려줬어요. 이 꼬마 소년이 훗날 프랑스의 유명한 작가가 되는 조르주 베르나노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분의 책들이 한 두세 권 우리나라에 번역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불쌍한 사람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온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 그러니까 이 어린 조르주 베르나노스는 이 주일학교에 가서 들었겠죠, 이 설교. 여러분이 오늘 이 설교를 듣는 것처럼 주일학교에 가서 이 말씀을 듣고 이 가룟 유다가 너무 불쌍해진 거예요. 그래서 이 가룟 유다를 위해서 미사를 드려달라고 부탁을 하러 온 겁니다. 예수님을 배반하고 12제자로 뽑힌 영광스러운 그런 자리에 있었지만 결국은 유종의 미를 거두지 못하고 예수님을 배반했죠. 그리고 자살로 인생을 마쳤는데 이게 너무 불쌍한 거야. 이 지옥에서 고통당하는 게. 그래서 이 어린 마음에 뭐 신학을 알겠어요, 뭘 알겠어요. 그냥 어린 마음에 너무 이 가룟 유다가 지옥에서 고통당하는 게 불쌍해가지고 그 저금통을 가져와서 미사를 드려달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 어린아이의 마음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 가룟 유다의 배신 이야기를 대하는 오늘 아침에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해줍니다. 오늘 본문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30, 돈이 탐이 나가지고 은 30에 팔아 넘긴 후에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자신의 죄악을 후회하면서 자살로 생을 마치는 그런 안타까운 이야기죠. 3절에 보면은, 오늘 말씀에 보면은, 자, 1절 2절에 보면은 이제 산헤드린 공회에서 대제사장과 제사장, 장로들, 서기관들, 거기 모였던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예수를 죽이기로 자기들은 결정을 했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에게는 그 당시에 이제 로마의 식민 통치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을 죽이는 사형권을 주지는 않았어요. 자치권은 줬지만 사형권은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사형을 시킬 수 없어요, 자기들은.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어디로 데려가야 돼요? 그 지역을 관할하고 있는 로마에서 파견된 총독, 로마 총독. 그 당시 이제 그 로마 총독은 지방 장관으로 한 1,000명 정도의 병력을 거느리는 그런 사람인데, 사도행전에서는 천부장이라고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그 빌라도라고 그 당시가 이제 총독이었어요. 그래서 빌라도에게 데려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죽여야 되는데 자기들은 못 죽이니까 빌라도의 재판을 다시 받게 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예수님을 꼼짝 못하게 해서 이제 사형을 내리게 해가지고 로마의 정치범으로 몰아서 나무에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려고. 얼마나 잔인한 자들이에요. 그래서 유죄 판결을 내렸죠. 오늘 본문에 보면 가룟 유다가 그 소식을 들었다 했어요. 가룟 유다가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돼요. 양심의 가책. 악에 휩싸여 있을 때는 모르죠. 자기가 악을 행하는 것도 몰라요. 막 난동을 부립니다. 그러나 정신이 돌아온 이후에 스스로 뉘우쳤다고 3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스스로 뉘우쳤다 그러고 5절에 보면은 결국 스스로 목매어 죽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가룟 유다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의 12 제자들 중에 한 사람으로 뽑혔던 그 영광스러운 직분에 뽑혔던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철야 기도를 하신 후에 이 사람을 뽑았어요. 12 제자로. 유다는 초창기에는 12 제자로 뽑힐 만큼 열심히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설교를 들었고 성경을 배웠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수많은 기적과 이사를 그는 목격했어요. 그런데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결국 배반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데 결정적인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예수님은 그것을 미리 다 아셨어요. 근데 예수님은 여러 번 가룟 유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회개할 기회를. 강제로 막 가서 회개해! 이게 아니라 회개할 기회를 여러 번 주셨어요. 12 제자들과 유월절 식사를 하시면서 12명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다른 사람은 못 알아들었어도 그걸 이미 마음에 품고 있던 가룟 유다는 알았겠죠. 얼마나 회개할 기회입니까? 예? 예수님 말씀을 들었을 때 그때 회개했어야 되는데 회개하지 않았어요. 제자들이 이 얘기를 듣고 깜짝 놀라서 서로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우리 다 공부했죠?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그렇게 말할 정도였습니다. 자, 그때 또 예수님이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나를 팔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도 깨닫지 못했어요. 또 예수님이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다른 제자는 지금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들어요. 누구만 알아들어요? 그 죄를 짓고 마음속에 품고 있는 가룟 유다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 들린다는 것은, 듣고 있다는 것은 그게 하나님 주시는 마지막 기회인 거죠. 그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
그러나 끝까지 회개하지 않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12 제자로 뽑히는 영광을 누렸지만 결국 회개하지 않고 예수님을 배반해서 그 결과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저 사람은 태어나지 않는 게 차라리 좋을 뻔했다. 여러분, 이 땅에 태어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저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태어났다. 예? 지옥에 가게 되잖아요. 예수님이 그렇게 안타깝게 여겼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이 된다면 안 돼야 되겠죠. 이 사람 누구예요? 12 제자로 뽑힌 사람이에요. 교회로 말하면 아주 중직 중에 중직, 이거 중요한 일을 맡은 일들을 감당했던 사람이고, 12 제자들의 선교여행에 특별히 회계를 맡았어요. 이 금고를 맡았던 사람. 그런데 금고에 손을 댔다 그랬죠. 돈을 살금살금 자기 사적으로 뺏어 쓰기 시작하고, 그렇게 영광스러운 일을 3년 동안 하면서 예수님이 얼마나 많은 기적을 행했어요. 그걸 다 봤어요. 말씀 설교를 매일 들었어요. 그런데도 열매 맺지 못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태어나지 않는 게 더 좋을 인생이 되고 말았다. 너무나 안타까운 얘기죠. 그래서 이 어린 조르주 베리나노스가 너무 불쌍해가지고, 예? 저금통을 들고 어린 놈이, 어린애가 찾아와서 신부님 가룟 유다를 위해서 미사를 드려주세요. 우리는 사실 죽어가는 영혼들 위해서는 불쌍한 마음을 가져야 되죠. 우리 주변에 가룟 유다와 비슷한 불행한 인생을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에요. 평생을 교회 안에서 생활하고 주님의 중요한 일을 맡았지만은 결국은 태어나지 않으면 좋을 인생. 정말 다른 데서 제가 여러 번 봤어요. 제가 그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안타까운 인생들이 있어요. 여러분, 끝이 아름다운 인생이 돼야 됩니다. 끝은 인생의 끝. 하나님 앞에 갈 때에 우리의 모습 가장 아름다워야 돼요. 그것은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계속 성숙하고 성장되어야 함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갈 때의 모습이. 그래서 노년은 아, 이제 인생이 허망하구나. 에? 나 이제 은퇴했구나. 나 허망하구나. 그렇게 맞이하면 안 돼요. 기독교인들은. 이제 은퇴하거나 노년이 되면 이전에 왕성하게 활동할 때보다는 내 인생에 많은 좀 여유로운 시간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마지막 기회예요. 내가 그렇게 살지 못했고 어쩌면 가룟 유다처럼 아니라 할지라도 부끄러운 삶을 살았던 것을 정리하고 다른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늘 다투고 싸우고 미워하고 살았던 이런 모습들 다 죄악들을 다 회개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과 회개하고 자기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 만날 준비를 하는 기간. 그래서 영광스러운 기간이에요. 늘 기도하면서 예배하면서 말씀드리면서 늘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 앞에 가기 전에 그 순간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돼요. 하나님 앞에. 그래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주님 앞에 가게 되는데, 여러분 항상 끝이 아름다운 그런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보다는 내일이, 내일보다는 내년이 더 아름다운 인생, 1년 전보다는 5년 후가 더 아름다운 인생. 그 날마다 더 뭔가 성장하고 성숙해야죠. 우리 인격과 신앙이 퇴보하면 안 되겠죠. 가룟유다처럼 그런 인생이 되어야 됩니다. 스바냐 3장 17절에 보면 그런 사람들을 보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이 바라보시면 여러분 부모님이시니까 자식들이 참 신앙생활 잘하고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마음이 흐뭇하잖아요. 이 스바냐 3장 17절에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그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가룟유다처럼 되면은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흐뭇해하시는 거죠. 예? 말씀 그대로 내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고, 자식들이 부모의 근심이 되는 자식이 있고 기쁨이 되는 자식이 있어요. 자식이 부모의 근심이 되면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아픕니까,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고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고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고 기뻐하시리라. 여러분의 인생이 그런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이 자랑스러워하는 인생이 되어야 되겠어요. 히브리서 11장에 보면은 믿음장이죠. 믿음의 사람들, 위대한 믿음의 거인들의 이야기가 쫙 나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주일날 한 20여 회에 걸쳐서 설교를 했고 또 홈페이지에 다 있어요. 들어가서 한번 여러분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의 사람들을 쭉 얘기하다가 11장 16절에, 히브리서 11장 16절에 뭐라 그러시냐면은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습니다. 그렇게 신앙생활 잘한 사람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는 걸 부끄러워 아니하셨다는 거예요. 자랑스러워하셨다는 거죠. 자식이 말썽 피우고 그러면 쟤 내 자식이에요. 그렇게 부모가 부끄럽잖아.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하나님 맡겨진 사역을 잘 감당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고요? 내가 저 사람의 아무개 집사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음을 내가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내가 기쁘다. 자랑스럽다. 그래서 하나님이 한 성을, 하나님 나라에서 살 수 있는 한 성을 여러분 예비해 두셨다. 그랬습니다. 오늘 여러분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안타까워하시면서 저 사람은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 그런 인생은 절대 돼서는 안 되고 하나님이 바라보시면서 한없이 기뻐하시고 잠잠히 사랑하시는, 내가 저 사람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자랑스럽다. 오늘부터가 중요해. 남은 인생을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타깝지만 조르주 베르나노스의 기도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우리의 기회는 이 땅에 있을 때뿐이에요. 우리 주변에 가룟 유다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찾아가셔서 이 어린아이의 조르주 베르나노스, 그 어린아이의 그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눈물로 기도하면서 여러분 가족부터 시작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 천국에 가지 못할 사람들 다 구원하는 일에 더욱 힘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제가 오늘 후회와 회개라고 주제를 정했는데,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유죄 판결을 받고 로마 총독에게 재판에 넘겨졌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양심의 가책을 받았어요. 예? 그러니까 사탄이 들어가서, 성경에 보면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사탄이 들어갔다 그랬어요. 그 죄를 질 때는 사탄이 들어간 거예요. 사탄이 들어가니까 돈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눈이 멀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팔로 넘겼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 사형 선고를 받고 빌라도에게 넘겨졌다 그러니까 이게 뻔히 가서 십자가 매달려 죽는 걸 알거든요. 그때 이제 제정신이 돌아왔는데, 예? 양심의 가책이 든 거죠. 후회를 했어요. 후회를. 4절 5절을 아까 조금 짧게 읽어봤는데 다 같이 한번 전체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아멘. 그렇게 나옵니다. 자, 유다가 스스로 뉘우쳤다는 말은 이거 우리가 잘못 오해하면 안 됩니다. 회개했다는 말이 아니에요. 회개했다는 말. 후회했다 혹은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도 그나마 일말의 양심은 남아 있었어요. 가책을 느낀 거죠. 죄를 짓고 그래도 아, 내가 잘못했구나 하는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후회한다면 그래도 일말의 양심은 남은 아주 그냥 짐승 같은 인간은 아닌 거죠, 이 사람이. 그런데 이 유다가 회개한 게 아니에요. 유다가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은 그가 자살로 인생을 마감했다는 것에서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이제 오늘 좀 더 자세히 보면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스스로 목을 메어 죽었다고 나와요. 그러면 나무에다 줄을 달아놓고 목을 메어 죽은 것이죠. 그렇게 나오는데 사도행전 1장 18절을 읽어보면 좀 다르게 나와요. 밭에 몸이 곤두박질 쳐서 배가 터져가지고 창자가 흘러나와서 죽었다래요. 아주 끔찍하게 죽은 겁니다. 이 결과가. 자, 이 두 기록이 모순이 되는 것 같이 보여요. 마태복음과 목을 메어서 죽었다 그랬는데 사도행전 1장 18절 읽으면은 밭에 내동댕이 쳐가지고 배가 터져서 창자가 다 흘러나와서 죽었어요. 자, 왜 이렇게 두 성경, 사도행전은 누가 썼죠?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가 썼고 마태복음은 마태가 썼습니다. 이제 누가는 직업이 의사였죠. 좀 더 죽은 모습을 자세히 그리고 있어요. 마태복음의 방대한 주석을 쓴 그랜트 R. 오스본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두 개의 모순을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유다가 먼저는 나무에다가 이제 줄을 달아놓고, 밭에 있는 나무에다 줄을 달아놓고 목을 메어서 이제 죽으려고 어떻게 매달렸는데 줄이 끊어져 가지고 그냥 탁 떨어지면서 배가 터져가지고 창자가 다 흘러나와서 끔찍하게 죽은 거예요. 아주 처참하게 죽었죠. 죄악의 결말이 얼마나 끔찍하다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누가는 특별히 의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생체 이런 데 대해서 너무나 잘 아는 사람이에요. 그 결과를 누가는 상세히 기록했어요. 배가 터져가지고 그 안에 창자가 다 흘러나와서 그렇게 끔찍하게 생을 마감하게 됐습니다. 자, 유다가 이렇게 자살로 생을 마감했다는 것은 그가 회개하지 않았음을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는 증거가 됩니다. 하여튼 유다보다도 더 사악한 자들은 여기 예수님을 죽이는데 가담했던 대제사장, 제사장들, 장로들, 서기관들, 이 모든 사악한 자들이에요. 왜 이들은 오늘 본문을 보면 양심의 가책조차 느끼지 않습니다. 가룟 유다가 은 30을 도로 갖다 주면서 내가 이제 이 돈 안 받겠다 했을 때 전혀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아요. 그나마 그래도 유다는 양심의 가책은 받았는데 이 사람들은 자기가 죄진 것에 대해서 양심의 가책조차 없는 자들이에요. 가장 불행한 자들입니다. 이제 잠시 후면은 한 30년에 로마 군단이 쳐들어와가지고 이 성에 있던 이런 자들 100만 명이 몰살합니다. 몰살. 한 사람도 못 살고 로마 군대에 의해서 처참하게 살해돼요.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예? 자, 다시 돌아와 보면 회개를 했으면 자살하지 않았을 거예요. 자살했다는 것은 혼자 후회했지만, 여러분 내가 혼자 후회했다고 회개한 게 아니라 그랬어요. 잘 알아야 됩니다. 가룟 유다도 혼자 후회했어요. 자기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알았어요. 그런데 자살을 해버렸어요. 자살을. 한번 베드로 공부했었죠? 베드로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둘 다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베드로는 좀 나을까요? 별로 나은 것 같지 않아 보여요. 왜? 사람들 앞에서 부인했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이름까지 팔아먹으면서 거짓말했습니다. 맹세하면서 부인했어요. 그 다음에는 네 사투리를 보니까 너도 예수님 제자야 그랬더니 이제 다급해지니까 저주를 해버렸어요. 예수님을 저주를 해버렸어요. 그러면서 맹세하고 부인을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보다 절대로 뭐 적은 죄를 진 게 아니에요. 가룟 유다가. 그때 닭이 울었죠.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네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는 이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성경에 보면 바깥에 나가서 가슴을 치며 통곡하며 베드로는 울었습니다. 베드로는 단지 그냥 마음에 후회한 게 아니에요. 그냥 양심의 가책을 느낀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가서 가슴을 치면서 통곡하고 회개했어요. 우리가 신앙을 입으로 시인해야 고백해야 구원을 받는 것처럼 죄도 내 입으로 고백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가서. 나 혼자 후회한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내 잘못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 일일이 얘기해야 돼요. 내가 이런 죄를 졌습니다. 이런 죄를 졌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런 면에서 카톨릭은 이제 이 고해성사 제도가 있죠. 신부 앞에 가서 죄를 고백하고 중보기도를 부탁한다는 그 부분은 잘못됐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직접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죠. 히브리서 4장의 뜻이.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죄를 너무 가볍게 여겨요. 기독교인들이. 카톨릭은 그렇지 않죠. 왜? 죄를 지면 신부 앞에 가서 죄를 고백해야 됩니다. 고해성사를 해야 돼요. 다 얘기해야 돼요. 이런 죄, 이런 죄, 이런 죄를 졌습니다. 그러면 신부가 그 죄에 대한 판결을 내려요. 그래서 그 죄 진 만큼 이 감옥에는 안 보내지만은 판결을 내려요. 당신은 뭐 일주일 금식을 하셔. 당신은 뭐 100시간 어디 가서 봉사를 하셔. 이런 얘기를 내려요. 그래서 자기 죄 진 것에 대해서 그렇게 해야 돼요. 그 신학적으로 옳으냐? 신학적으로는 옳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배워야 될 거는 죄에 대해서 그렇게 엄격하게 다룬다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개신교는 그냥 용서해 준다 그러니까 그냥 은혜라고 맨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죄에 대해서 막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는데 큰일 납니다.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회개하지 않은 죄는 용서되지 않아요. 그래서 교회에서도 사실은 주님이 다 말씀하셨죠. 예? 회개하지 않는 자는 출교시키라고 다 이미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말씀대로 안 하는 거죠. 베드로는 어떻게 보면 가룟 유다보다 세 번이나 더 부인할 정도로 그렇게 했지만 그는 주님 말씀이 생각나서 가슴을 치며 통곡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회개했습니다. 회개는 뭐예요? 회개는요, 양심의 가책에서 시작돼요. 우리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화가 났을 때 자기도 모르게 죄 질 수 있어요. 지면 안 되지만.
그러나 금방 돌아오면은 자기가 죄 지은 게 드러나 부끄럽잖아요. 부끄러움을 느끼는 거예요. 예? 그래 후회하게 되는 거예요. 거기서 시작합니다. 눈물을 흘리고, 아, 내가 잘못했구나. 그게 근데 거기서 끝나면 회개한 게 아니래. 하나님 앞에 나가서 상세히 고백하면서 회개하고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내 인생의 방향을 바꿔야 돼요. 누구로? 하나님을 향해 돌아서야 돼요. 내가 여기 와서 또 잘못했습니다 그래놓고 또 이쪽으로 가서 또 죄를 져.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쪽에 또 죄를 져. 진정한 회개가 아니에요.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 앞에 고백한 이후에는 인생의 방향을 돌려야 돼. 이 죄악의 길로 다시는 가지 말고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향하여 가야 돼요. 하나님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을 향하여. 누가 그렇게 했습니까? 베드로가 그렇게 했잖아요. 베드로가. 그 깨달음 이후에 물론 베드로가 그 다음에 완전하다 그런 건 아닙니다. 조금 또 죄도 짓고 그러지만은 결국 그 방향이 하나님께로. 굴곡이 있어서 내려갈 수는 있지만 다시 결국 하나님께로 가야 돼요. 방향이 하나님을 향하여 걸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결국 12사도가로서의 그 직분을 감당하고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저 로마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결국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서 순교하는 영광을 누렸잖아요. 할렐루야. 회개했느냐 안 했느냐 이 차이가 이렇게 엄청난 거예요. 우리가 잘못을 저질러서는 안 되지만 잘못하고 죄를 지은 이후엔 철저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인생의 방향을 돌려서 오늘부터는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께로 걸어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을 배반하는 인생이 아니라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인생이 되게 하소서. 주님을 슬프게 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한없이 기쁨이 되는 인생이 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세요. 두 번째, 가슴을 치며 통곡하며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남은 인생을 베드로처럼 주님을 위해 드릴 수 있는 인생을 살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